한 두 군데, 그러니까 부승찬 의원이 하나의 이제 그 제보를 받은 그 맞고요.
네. 왜?
또 하나는 이, 이 안보 쪽하고 별 상관이 없는 의원님이 제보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의원님은 이제 저한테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 두 군데에서. 음. 음.
그래서 제가 또 확인을 좀 해봤어요.
어, 확인해 보, 어, 확인해 보셨는데.
네, 확인을 해봤는데 아, 몇 달 전에 이거보다 훨씬 많은
음.
음.
수량의 인민군 복장을 그 제조해가지고 납품을 받았어요. 한 오 개월 전에.
오. 어.
음.
그러면은 재고가 많이 있잖아요.
음. 어, 의원님 이거 마이크 안 되면 또 안 들린다고 난립니다 지금.
네? 네, 재고가 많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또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건 그것대로 있고,
있고
응.
계엄 삼 주 전에 요원절이에 별도로 또 제작을 했다.
또 제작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또 팀끼리 좀 이야기를 해봤어요. 왜 또 제작을 했겠냐. 이게 있는데 그 이거 갖다 쓰면은 어 저거 봐라.
어.
저거 오 년 전, 아 오
오 개월 전에.
오 개월 전.
개월 전에 가져온 거 왜 저거 들고 설치지? 그래서 야 뭔가 달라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야 이거는 그 자기들이 그 평소에 위장용으로 쓰는 그런 인민군 복장이 아니고 별도의
음.
아.
진짜 뭐라고 하는 그게 필요해서 이 주문을 하지 않았겠냐.
삼 주 전에
예, 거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추정을 한 거고, 추정을 한 거고, 지금 이 업체에 우리가 접촉을 계속 시도하는데 아직 안 받아요.
추정을 한 거고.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면 그 나한테 이제 이야기해 주신 그 의원님 뭐라 그러냐면은 이미 조사를 받고 나왔다는 거예요. 어, 검찰에, 예, 검찰이 검찰에 가서 이미 조사를 받고 나왔다라고 하는 거고,
음. 이 업체 대표가.
아.
우리 쪽에다가는 다섯 시 이후에 전화 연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놓고 아직 답이 없어요.
음.
아, 업체 대표가.
그러니까 벌써 이게 이제 복수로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 여러 개가 나오고 있고, 이러면은 이제 이 업체는 나름대로 유명한 업체예요.
네.
이, 이 여러 의류를 단체복을 제작해서 이제 파는 그런 의류 전문 업체인데, 특히
음.
음.
이 군사 관련 이 의류를
음.
의류. 어.
많이 만들어 파는 업체이기 때문에 꽤 유명한 업체예요.
음. 음.
그래서 어 이미 이런 정도로 나왔으면은 아니라고 해야 돼요.
음.
어, 뭐 우리 회사 망해먹을 일이냐, 왜들 그러십니까?
그렇죠.
민주당 나쁜 사람들이 뭐 이렇게 규탄을 하든지 뭐 손해배상 청구를 하겠다 이렇게 해야
음, 음, 음.
음.
되는데 그게 없어요.
조용해.
그래서 조금 더 두고 봅시다.
음.
아, 근데 검찰에 갔다 오셨다는 것도 조금
음.
음.
좀 신경 쓰이네, 이분은.
검찰이 검찰이 어쨌든 파악을 하, 했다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관련해서 지금 이제
음, 음, 음.
음.
알려진 부분보다 수사가 훨씬 이제 알려진 부분보다 깊이 깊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령관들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자기가 말한 부분들이 꽤 있잖아요.
네.
그거는 뭐 수사하는데 어려움이 별로 없었을 거예요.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했고 뭐 그러다가 숨기는 부분이 있고 덜 말하는 부분도 있지만 큰 틀에서
어.
음.
여기까지 내가 했다 이렇게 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런 과정에서 이제
네.
음.
근데 검사 양반 나한테 이럴 거 아니야. 뭐 또 더 다른 것도 있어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음.
아. 아, 의원님 얘기해 주신.
왜 나한테만 그려?
<laughs>
진짜 나는 그냥 정해진 대로만 하려고 그랬어. 나는 별거 아니여.
음.
어, 아, 그쵸. 근데 그, 그분은 뭐 주문 들어와서 받은 거니까.
어, 수- 어. 아니 그럼 오늘 수방사령관이 자기 영장 나오고 나서 입장을 그렇게 냈잖아요.
어.
자기는 국, 그 임무가 그거기 때문에 반공과 대테러기 때문에 국회에 가라 그래서 그 임무인 줄 알았다 이렇게.
음.
시킨 대로 했다.
예, 예, 예,
나는. 그리고 대통령이 왜 두드려
그랬다.
예.
깨고 안 가냐고 두 번 나한테 지시했다.
음.
그러잖아요.
네.
음,
그 김용현은 이제 싹 빠져버리고 김용현이한테는 많은 지시를 받았지만
음.
음,
네.
그 순간에 끌어내야 하는 지시는
음, 음,
음.
의외로 김용현은 덜했대.
음.
왜냐면은 워낙 이 윤석열이가 막 이렇게 뭐, 뭐처럼 예,
아.
여기저기 난리를 치니까.
예, 막 난리를 막 치니까 왜 저러냐 저, 양, 저 양반 하다가 또 자기 후배잖아.
어.
그러니까 아 그래 마음대로 해봐.
어. 아, 김용현이는
그래서 예, 어느 순간 딱 보고 중과부적 할 때 갑자기 사람이 어, 진짜 내가 다 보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거야.
음,
네.
김용현 거짓말 생각하지 말어.
예.
차분해졌어요.
아.
운명처럼 야 졌다 뭐 이런 식으로 조용하고 그 상황을 용납할 수 없는 인정할 수 없는 윤석열이가 그렇게 이 사령관 저 사령관한테 전화하면서 야 집어 뚫고 뭐 끌어내 너는 뭐 하고 있어?
아. 음. 윤석열이 끌어내.
응? 그렇다는 거예요.
아, 그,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약간 아까
응. 그러니까 전부 저기 내란 수괴가
음,
어, 어, 어.
문제예요.
아, 그러면은 초반에 얘기해 주신 것도 좀 연결이 되네.
응.
노상원이랑 통화할 때도 노상원 야 빨리 그거 두 번째 작전 빨리 했는데 아, 요거는 좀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김건희 통해 가지고, 예?
보류하겠습니다. 어. 오, 김건희 통해 가지고.
김 김건희 통해 가지고 이제 그, 그 윤석열이가 씩씩거리고 이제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응.
대통령실로 갔든지 뭐 관저로 갔든지 어디로 갔을 거 갔동안 또
음.
응.
이제 또 보고를 했을 거 아니야 건희한테.
네. 건희한테.
어, 그랬더니 오빠 그거 일을 그런 식으로 해 뭐 이러면서 가만히 있어봐 오빠 내가 좀 해 알아볼게.
<laughs> 아, 그래?
이건 뇌피셀이고 약간 웃자고 하는 거야.
아, 내피셜 문자 많은 겁니다.
웃자고. 어, 그 너무 너무 뭘 하지 마. 김, 어, 김건희 여사 그거 화내지 마. <laughs> 그래가지고 아, 따, 이야기 하다 보면 그렇게 할 수 있어.
예, 요거는 이제 내피셜로 상황 설명이 안 되니까 거기까지도 그냥 재미삼아 생각을
어.
그렇지.
하시는
상상
아, 그러니까
거고.
상, 상상력의 나래를 편 거 가지고 뭐 고소하고 이러지 말어.
합리적으로
예.
합리적으로 한 시 정도에 국회에서 계엄 해제를 했는데 대통령이 네 시 이십칠 분에 나왔으니까
그럼 어,
그러니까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그리고 그 사이에 지금 취재 뭐 알려지는 바에 따르면 준비된 부대도 있었고 상황들이 있었던 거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그렇지.
예. 그
얘기인 거죠.
음.
추가 작전에 대한 거는 확실하니까
네.
네.
뭐 도망갈 데 없어요.
음. 그러면 수사 관련해서 요것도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기자님이 잠깐 초반에 마찬가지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경찰이 노상원은 체포를 했어요. 왜냐면 이제 검찰에서 승인을 해줬으니까.
음.
네.
근데 문상호를 잡아다가 이제 긴급체포 승인해달라 그랬는데 검찰이 요거는
불승인했습니다.
현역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현역 군인이라 문상호는
그러니까 현역이니까 그런 거예요. 지금 현역 군이니까. 그러니까는 어, 노상원은 현역 군인이 아니니까 민간인이니까 경찰이 이제 잡아도 되는 거고, 군인은 반드시 군검찰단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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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방 그 정, 수, 조사본부 같이 이렇게 하거나
그렇죠.
아.
아니면 지들하고 같이 해야 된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지금 사령관들은 전부 다 군이, 아, 그러니까 검찰이 신병을 확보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그런 상황의 연장에 있는 것
그러니까요.
현역 현역들은.
같고, 예, 현역들은 그
예.
음.
근데 경찰 입장에서는 부글부글하죠.
음.
그러니까 경찰에서 지금 입장을 낸 게 이렇게 냈어요. 경찰은 현역 군인에 대한 수사권이 있고 내란죄 명시적인 수사 주체입니다.
음. 음.
검찰에서는 수사권이 아니라 재판권이 군사법원에 있다는 이유로 요거를 불승인했다.
음,
수사는 우리가 할 수 있다.
음,
체포해서.
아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내란죄를 다룰 수 있다면은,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 내란을 누가 하는데 군인이 할 거 아니에요.
음.
현역 군인들이.
네.
맞습니다.
예? 내란을 어디 저 전역한 예비군들이 그냥 어디 카빈촌 들고 와서 내란해요?
<laughs> 그럴 리가 없죠.
그건 아니잖아. 어?
그렇죠.
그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현역 군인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하는 준
음.
음.
화력, 병기, 어?
음.
탱크가 됐든 뭐 총이 됐든 폭약이 됐든 이런 걸 동원해서 이 그 헌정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것, 어?
음, 음.
이게 내란이잖아요. 그 내란을 경찰이 국수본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현역을 수사할 수 있고 체포할 수도 있고 영장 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음. 그러니까요.
어?
근데 그거를 검찰에서
그러니까 이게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수사기관의 힘겨루기가 상당히 이제 이게 문제가 됐고 이게 결국에 누구에게 좋은 일이냐 이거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공수처가 수방사령관을 소환하려고 했는데 전날 체포해 간다.
음.
아, 뭐 빨리 체포했으면 좋은 거 아니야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럼 공수처는 지금까지 수사를 빌드업, 빌드업해온 과정이 망가지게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수사가 예를 들면
어, 국수본.
어.
예, 예, 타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조정이 지금 시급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응, 응, 응. 음.
그리고 곧 또 풀어줘가지고 또 다시 요건 맞춰서 군검찰단 하나 끼고 국방조사본부 끼고 내일 아침에 가서 다시 잡아오면 돼요.
네.
아, 문상호?
아, 문상호.
예. 왜냐
아, 댁에 가세요. 근데 여기 있으세요. 어디 도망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해놓고 그, 근, 그
음.
음.
근처에 경찰들 지키라고 해가지고 어, 내일, 내일 또 가가지고 잡아오면 돼요.
음. 음, 음, 음. 아, 알겠습니다. 근데 어, 뭐 지금 상황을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보니까 확실한 거는 현재 그 장관 전 장관도 그렇고 현역 군인들은 다 검찰에 가 있어요.
음.
네.
음.
김용현, 여인형, 곽종근, 이진우 다 검찰이 잡아갔고
네. 네.
음.
경찰에는 지금 경찰청장, 서울청장 그리고 이번에 이제 노상원까지
청장. 네.
음.
잡아간 거고 그리고 자료들은 경찰이 좀 많은 것 같아.
네.
음.
그렇지 않아요? 압수수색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국방조사본부하고 공조를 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어떤 장점이 있냐면 국방조사본부는 이제 이렇게 저인망으로 영관급 이하를 쫙 조사를 지금 상당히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자료는 어, 이, 이 공조본부가 더 많다고 봐야 돼요.
아. 음. 자료는 공조본부에서 더 많이 갖고 있는 거고.
네, 공조본부가 더 많고 이제 저 사령관들은 사실상 이미 자기들이 말로 해놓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술이죠.
음.
어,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뒷받침하거나 그거 진술이 틀렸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진술과 조사는 주로 이 조사본부나 이 그 국수본이 더 많이 확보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언뜻 보면 이제 위에 떠 있는 거 자기들이 걷어내 가지고 뭐 많이 가둬놓은 것 같지만은 그 수사의 실질 내용에 비춰보면은 그 공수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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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수본, 국방조사본부 어, 이쪽이 결코 이렇게 허술하지는 않을 거예요. 예.
음. 아, 그건 조금 다행이네요.
예.
왜냐면 이제 검찰에 곽종근 사령관이
예.
네.
검찰에 가 있는데 국회에서 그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음,
본인이 직접. 이거 검찰에서 내가 수사 받고 왔더니 이거 김용현으로 좀 몰아가려고 하는 걸 느꼈다.
음.
그리고 오늘 박범계 의원이 얘기했나?
그렇죠.
추미애 의원이 얘기했나요? 그 무슨 검찰에서 너네, 너네 뭐 의원들은 짜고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 본 것
음.
네, 곽종근이 그런 협박 비슷한 걸 좀 받고 있나 봐요.
같은데. 검찰에서?
네.
아, 이거 심각한 거 아니에요?
음.
검찰에서?
어, 심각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막판까지 그 온갖 그 안 좋은 짓을 하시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이 불안감이 안 그래도 많은 분들이 검찰 수사 지금 뭐 못 믿는다 그런 게 많이 있었잖아요.
네.
예.
근데 또 거기에 추가적으로 못 믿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하나의 의혹 제기, 정황 이런 게 나왔어요.
음.
뭐냐? 추미애 의원이 오늘 얘기했잖아요. 검찰도 지금
음.
연관이 되어 있다.
연관이 돼 있는 거
음.
그러니까 방첩사가 이제 계엄 선포 직후에 방첩사 정성호 일 처장에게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야 이거 가서 가, 있으면 좀 이따가 검찰하고 국정원이 올 거야 이렇게
아니냐.
음.
얘기를 했다라는 게 이제 오늘 추미애 의원이 제기한 믿을 만한 제보에 의한 얘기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검찰과 국정원이 오면 그들을 지원하면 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건데, 이러면 검찰도 사전에 예를 들면 선관위를 불법 압수수색한다, 압수한다 서버를, 이 내용을 검찰이 사전에 알고 있었던 거 아니냐, 어느 단위에서는 이 의혹이 이제 처음 제기가 된 거죠.
오. 음. 오.
음.
그 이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의원님은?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은 검찰이 수사를 지휘하는 주체가 아니고 어, 수사를 받아야 되는 어,
음.
그러니까요.
피의자 신분 내지는 참고인 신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어, 지금 상당히 좀 우리가 불안하기도 하고 여전히 힘든 국면인 건 맞는데 결국은 다 정해진 길로 가는 겁니다.
네. 결국엔 정해진 길로 간다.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켰고
음.
음.
그 결정적으로 이걸 뒤집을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군을 투입을 했고, 음. 그리고 이러한 준비는 몇 달 전부터 시작됐고, 최소한 이제 십이월 일일 날 그 김용현이가 어? 곽종근한테 여섯 개 시설을 확보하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윤석열이가 직접 열 개의 시설을 확보하라고 저녁 여덟 시에 경찰청장들을 불러다가
맞아요.
내기를 하고.
했고, 이들은 이미 내란죄로 지금 구속이 되어 있고, 한덕수한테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야기를 했고, 엄청난 무력을 퍼부었고, 무슨 뭐 백 명, 이백 명이 아니고 천육백 명 정도 되더라고요.
얘기했고, 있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내란으로 가는 거예요.
와. 음, 증거는 뭐 차고 넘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요. 예, 다만 이제 거기 이 사람들도 이제 생각해봐요. 이 사람들 나이가 이제 육십, 오십오 세다고 쳐봐, 사령관들이.
네.
오십오 세다고 치면 십 년 감옥살이 하는 거하고 이십 년 감옥살이 하는 건 큰 차이죠.
음, 다르죠.
예?
그렇죠.
육십오 세에 나와서 한 십오 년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느냐, 그냥 거기서 못 나오고 인생을
음.
어.
마감하느냐, 뭐 다 그런 계산을 하고 있으니까 본인들이.
본인들이 뭐 아예 무죄를 받을 수는 없고 조금이라도 덜 살기 위한 어, 살기.
그러니까 예, 그, 그래서, 그래서 뭐 지금이라도 이제 우리 제보센터 오셔가지고 어, 그냥 이야기하세요.
음.
그러면은 저희도 그 공익 제보자로 그 해서 그 권익위에다가 신청도 하고, 그러면 이제 그 법률 지원도 할 수 있고 하니까 그렇게 하세요.
음. 어. 어, 다행이네.
이미 지난 일이고 이미 졌고 이미 끝났어요.
저질러 졌고 이미.
예, 그거 거기서 어, 조금이라도 이 새로운 삶의 기회를 생각하시고 처자식도 하니, 있고 하니까 그냥 시인하고 용서 받으세요.
네. 음.
음.
아, 이거 맞는 말씀이에요.
음.
저 그 영상 하나 보는데 그게 너무 와닿더라고. 김병주 의원이 그 막 울분을 토하는 그게 아, 막 윤석열, 윤석열 막 이러면서 이거 어떡할 거냐고 전 군이 다 개입돼 있는데 사실 그 수괴들이 다 망쳐놓은 거는 뭐 사실이잖아요.
음. 음.
예, 예.
어, 도, 동조도 동조지만 시작점이 거기니까.
그럼요.
그리고 엄, 엄격히 말하면 지가 우리를 안 죽이려고 한 게 아니고 시민들과 투입된 군인들의 민주적 의식으로 못 죽인 거예요.
음. 그렇지.
음, 그렇죠.
냉정하게 보면 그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의원님이 정리해 주신 것처럼 증거는 차고 넘치고 이제 조금이라도 덜 살기 위한 군인들의 발버둥이 이제 있는 건데
예.
음.
결국에는 내란 수괴 윤석열은 절대 바뀔 수 있는 포인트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더 강화가 되고 있지.
지금 내란 선동 하잖아요. 계속.
그러니까 오히려 더.
예?